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학교시험 대비 교과서 본문 독해. 자, 영어 천재 이재영. 자, 이번 시간은요, 오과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공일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본, 어, 오과의 제목을 보시니까 Our Earth, Our Future, Our Choice라고 돼 있죠. 뭐 우리의 지구, 우리의 미래, 우리의 선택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이 소제목을 보니까 Keystones in Nature라고 돼 있습니다. 이 keystone은 뭐냐면요, 이 건축물의 일종의 뭐 주춧돌 같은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이 여기서는 이제 그 본문의 내용에서는 keystone species라고 해서 어떤 생태계에 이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어떤 이제 그 생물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동물의 왕국 얘기입니다. 뭐 어떤 내용인지는 뭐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요. 이 오과의 구성은요, 대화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종의 이제 토크쇼인데요. 토크쇼 방식의 구성이기 때문에 이걸로 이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를 내기에는 좀 약간 어, 이 문제가 있지 않느냐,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 때문에 생각컨대 여러분들은 이 어법성과 서술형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러시면 자세한 이야기는 본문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Keystones in Nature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 이렇게 시작하죠. 호스트가 먼저 이야기를 시작을 하는데요. 이렇게 돼 있죠. 자, Welcome to Student Science Show라고 돼 있죠. 뭐 학생 과학쇼래요. 자, today we'll be discussing an important topic, keystone species, and our special guest is an expert on ecosystems and environment, Doctor Walters. Welcome 이라고 돼 있죠. 자, 우리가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냐? We'll be discussing important topic, 아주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대시 기호를 놓고, 그렇죠? 뭐냐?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그 중요한 주제가 뭐냐? Keystone species라고 하는 건데, 핵심종이라고 하는 건데, 핵심종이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토픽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이고, 그리고 오늘 특별히 모신 손님은 an expert, 전문가예요. 뭐에 대한 전문가다? 아, 아, Ecosystems and Environment, 환경과 생태계 전문가인 이제 닥터 Walters, 이제 월터 박사님을 이제 모셨다 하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 전치사 about 쓰면 안 돼요. 이 on과 about이라고 하는 것은 이 뭐뭇에 관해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about은 전문성을 나타내고, 아, on은 기본적으로 전문성을 나타내고 about은 기본적으로 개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종의 입문 단계 정도의 얄팍한 지식을 얘기할 때 우리가 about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제 지식의 이제 깊이와 지식의 이제 깊이와 폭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뭇에 대해서 되게 전문적으로 뭐뭇을 다루다, 그때 의미로서의 뭐뭐에 관하다라고 하는 의미는 기본적으로 on이라는 전치사를 쓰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책을 읽을 때 Book on Science라고 하면 이건 과학에 관련된 아주 전문적이고 심도 있는 책이고 Book about Science라고 하면 과학에 관련된 일종의 입문서, 개론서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개요라기보다는 여기다 개론이라고 적는 게 낫겠네요. 소개하는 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닥터 월터스가 이렇게 얘기하죠. It's my pleasure to be here. 자, 뭐, 뭐 여기 참가하게 돼서 기쁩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호스트가 다시 얘기를 하죠. Doctor Walters, let's get right, uh, let's get right to the point. 되겠죠. Get to the point 하면은 뭐란 얘기죠? 요지에, 다시 말하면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다. 다시 말하면 본론을 이야기하다라는 얘기 되겠죠. Right는 여기서 곧바로라고 하는 의미의 이제 뭐죠? 이 부사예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라는 얘기가 되겠죠. What exactly is a keystone species가 되겠죠. Keystone species가 정확히 뭔가요? 라는 얘기죠. 핵심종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라고 질문을 했죠. 자, 닥터 월터스가 well, 아, 그거는 말이죠. 라는 얘기 되겠죠. 이, 여러분 요거는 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 그냥 어떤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버는 정도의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독해에서는 well이라고 하는 말이 전혀 중요하진 않은데 듣기 평가에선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은요, 저 이 대화에서 저렇게 well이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할 때는 뭔가 문제풀이에 중요한 단서가 나온다. 언제요? 듣기 평가에서요. 독해에서는 별로 쓸데기 없어요. 자, 계속 보도록 하죠. 자, it's one species that has a huge effect, uh, huge effect on the, econ, uh, the ecosystem where it lives. 되겠죠. 자, 여기서 말하는 it은 그 keystone species를 얘기했죠. 그것이 뭐냐면은 하나의 이제 종인데 어떤 종이다? That has a huge impact on 이 되겠죠. 어디에 뭐라 해야 되겠죠? 아주 큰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렇죠. 생태계에 아주 큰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생태계? Where it, 여기서 말하는 it도 keystone species가 되겠죠. 그것이 살고 있는, 그것이 사는 뭐란 얘기죠? 그렇죠. 이 생태계에 아주 어마어마한 효과를 주는, 어마어마한 영향을 주는 한 종을 얘기를 한다는 얘기겠죠. 이 effect나 impact도 항상 뭐다? 기본적으로 전치사 on을 써요. 어디 어디에 영향을 주다라고 할 때, 영향을 주다라고 할 때 전치사도 기본적으로 on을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이것만 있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뭐 impact on, 뭐 influence on, effect on 전부 다 on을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호스트가 얘기하죠. 저게 도대체 뭔 소리냐? What do you mean? 뭔 말이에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다, 다시 박사님이 얘기를 하죠. Well, 그게 말이죠. 라는 얘기가 되겠죠. 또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독해서는요. Have you ever noticed the, uh, noticed the keystone, uh, keystone on a stone arch? 라고 돼 있죠. Have you ever noticed? 다시 말하면은 이제 뭐 이거 쉽게 말하면 눈치채다라기보다는 그냥 뭐 본 적이 있냐 이렇게 보셔도 돼요. Keystone on a arch, 어, stone arch. 즉 다시 말하면 돌로 된 그 아치 모양도 이렇게 있게 되겠죠. 돌로 아치를 만들게 되면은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제 아치를 쌓겠죠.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이 아치는 여러분 좀 특이하게 얘네들 여기다가 이제 접착제를 쓰지 않고 돌들만의 힘으로 이렇게 모양을 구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요즘 현대 건축에서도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그런 식으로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 건물을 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치형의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요. 서로 서로 힘을 주고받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런 아치형에서, 아치형 구조물에서 이제 돌로 만든 아치형에서, 아치 구조물에서 keystone을 뭐 좀 본 적이 있느냐라는 얘기가 되겠죠? It is only one stone of many, uh, but without it, the whole arch would, uh, would fall. 되겠죠? 하나가 쑥 빠지면 다 무르르 무너지겠죠? 자, it 여기서 말하는 it은 이제 keystone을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것은 only one stone, 그냥 돌 하나일 뿐이다. 뭣들 중에서요. Of many stones가 되겠죠. 이 뒤쪽에 stones가 그냥 생략됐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many라는 말 자체가 그냥 여러 개, 여러 명의 사람 삼을 안 가리고 사용할 수 있는 대명사이기도 해요. 뭐 단지 여러 돌들 중 하나이다. 하지만 without it, 그것이 없다면 뭐다? The whole arch would fall 되겠죠. 아치 전체가 무너질 것이다. 요 뒷부분에 나온 것은 뭐다? 요건 가정법 과거예요. 가정법 과거로서 without 가정법이라고 하는 특수 가정법입니다. 그것이 없다면 뭐다? 무너질 것이다. 그렇죠. 그냥 기본 사실, 기정사실의 반대를 가정하고 있는 것이 되겠죠. 그렇죠. 그것이 없으면 무너질 건데 당연히 있겠죠. 그렇죠. 있으니까 안 무너지고 아치들 다 잘, 잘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without 가정법이라고 하는 특수 가정법으로서 얘는 뭐다? 가정법 과거의 문장이에요. without서부터 여기까지는요. 자, 호스트가 다시 얘기했다. 그래서 keystone makes the whole arch uh, stay strong even though it's only one small stone 이러겠죠. 이 물음표만 있다라고 해도 뭐다? 이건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이건 기본적으로 구어에서 가능한데 이 일반 뭐 문어체에서도 이게 가능하기는 합니다. 기본적으로 예외적으로서요. 그러면은 이제 keystone이라고 하는 것이 makes the whole arch stone, 아, arch stay strong이 되겠죠. 다시 말하면 whole arch라고 하는 말이 목적어가 될 테고 stay가 목적격 보어가 될 테고 strong은 stay라고 하는 동사의 stay라고 하는 말의 보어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keystone이라고 하는 것이 그 주춧돌이라 keystone, 그냥 keystone이라고 할게요. keystone이라고 하는 것이 그 아치 전체를 stay strong, 그냥 다시 말하면 단단하게 유지하도록, 단단한 상태로 있게끔 만들어주느냐. 비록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it's only one small stone, 그냥 단지 작은 돌, 다, 단지 그냥 조그만 돌멩이일 뿐이야. 도군, 돌이라고 할지라도 그 이 뭐냐 아치 전체를 단단한 상태로 강한 단단한 상태로 유지하게 해주는 것이냐 라는 얘기겠죠.
It's the same in an ecosystem이 되겠죠. 여기서 it는 바로 앞에 있는 문장 내용 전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말대로 저 ecosystem is in the same in ecosystem. 생태계에서 똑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동물 하나가 생태계 전체를 유지하게, 생태계 전체계 전체가 온전하게끔 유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keystone species라고 하나 봐요. 자, an animal might not be uh, the biggest in size or number, but without it, the ecosystem would collapse. 되겠죠. 자, 하나의 동물은요, might not be, 뭐뭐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냥 그냥 추측이죠, 이거는요. Might not be the biggest in size, 즉 사이즈면이나 크기면이나 숫자에 있어서 가장 크진 않다. 하지 않, 가장 크진 않을지도 모른다. 가장 크지 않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이 없다면은, 여기서 또 뭐 나오죠? without 가정법 또 나오죠. 앞에 쓰던 것과 똑같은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it이 뭐죠? 그 동물이 없으면은, 그 하나의 동물이 없으면 ecosystem, 그 생태계는 would collapse. 그렇죠? 생태계는 붕괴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것도 다시 말하면 뭐다? 이것도 가정법 과거예요. 앞에서 공부했었던 그거 있죠? 앞에서 공부했었던 요거, 요 부분 without it the whole arch will fall, would fall. 이거랑 똑같은 구조예요. 아시겠죠? 가정법 과거, without 가정법이 되겠죠? 그래서 호스트가 아하, oh, you mean that some uh, sometimes one stone or one species can be spe- uh, can be especially important? 그러면은 you mean that sometimes 때로는 한 개의 돌이나 혹은 한 개의 종이 특별히 각별히 중요하다는 말씀이세요? 라는 얘기 되겠죠? Exactly. 그다 맞다, 정확하다. Is this a new term? 이거 새로운 용어인가요? 라는 얘기죠. term은 용어라는 뜻이 되겠죠. 이거 새로운 신조어인가요? 라는 얘기죠. Actually 라는 말 보자마자 신조어는 아니었다라는 걸 바로 아셔야 되겠죠. The term keystone species was first used by Doctor Robert uh, Payne, the zoology, uh, the zoology professor in nineteen sixty-nine. 그 용어인 저 용어라고 저 용어인 keystone keystone species, 다시 말하면 이제 keystone species라고 하는 용어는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셔야겠죠. Uh, was first uh, used, 이제 처음으로 사용됐어요. 누구에 의해서요? 닥터 로버트 페인, zoology, zoology는 동물학이라는 얘기예요. 동물학 교수인 이라는 얘기죠. 이건 이제 동격 관계가 되겠죠. 그렇죠? 동물학 교수인 이제 로버트 페인 박사에 의해서 천구백육십구 년에 사용 처음 사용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원래 있던 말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He examined uh, food chains on Tatoosh uh, Island in the U S state of uh, in the U S in the U S state of Washington. 그 사람이 examined 관찰했다는 얘기죠. Food chain 하면 먹이 사슬이라는 얘기 되겠죠. 자, on Tatoosh Island in the U S state of Washington. 저 워싱턴 미국 워싱턴주의 타투이시 섬이라고 하는 곳에서 뭐다? 그 먹이 사슬을 관찰을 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He observed that diversity, uh, diversity decreased during uh, periods when the number of predators uh, decreased.
이 사람이 뭘 관찰했냐면요. The diversity, 다양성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다양성이 줄어들었다. 뭐의 다양성이 줄었다는 얘기가 종의 다양성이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언제 동안에요? During the period. 어떤 기간 동안? 자, 이거 뭐냐? 관계부사절로 수식해주고 있죠. 뭐 하는 기간 동안? 자, when the number of predators가 되겠죠. Predator 포식자가 되겠죠. 포식자의 수가 decrease, 줄어들 그런 시기 동안에 뭐라는 얘기죠? 생물의 종의, 종의 다양성이 감소했음을 뭐라는 얘기죠? 관찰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되게 되게 좀 우린 좀 반대로 생각하죠. 아니, 많이 잡아먹으면은 걔네들 다 잡아먹고 없어지면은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거 더, 더 감소해야 되는데 어떻게 잡아먹는 애들이 감소하니까 어떻게 된 게 종이 더 감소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무슨 얘기냐? In other words, when fewer predators hunted in the system, there were fewer other living things in the ecosystem too. 다른 말로 얘기를 하면은 더 적은 수의 뭐라는 얘기죠? 포식자가 사냥을 할 때라는 얘기죠. In the system. 여기서 시스템이 ecosystem이 얘기죠. 생태계에서 이 포식자들이 더 적, 아, 더 적은 포식자들이 사냥을 할 때 뭐라는 얘기죠? There were fewer. 더 적은 뭐가 있다? Other living things. 다른 생물체들이 있다라는 얘기죠. In the ecosystem. 어디에? 생태계예요. 다시 말하면 포식자가 줄어들면은 그렇죠. 다른 생물들도 또 좀 더 그 수가 좀 더 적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많이 잡아먹어야지 또 많이 나나 보죠. 어쨌든 자, 봅시다. 그래서 the host가 Did he focus on one particular species? 그 사람이 한 종류의 어떤 one particular species, 어떤 특정한 한 종에 초점을 맞추었나요? 라는 얘기가 되겠죠. 닥터 Walters, yes, 그렇다. He saw that purple sea stars uh, were very important because they hunt uh, mussels on Tatooish Island. 되겠죠. He saw that 그 사람이 뭘 봤냐면은요. Purple sea star, sea star면 이제 그 불가사리를 얘기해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자주빛 불가사리가 were very important, 아주 중요했대요. 왜 때문에요? 걔네들이 뭘 잡아먹으니까요. Mussel 하면 이제 홍합 따위를 얘기를 해요. On Tatooish Island가 되죠. 타투이시 아일랜드에서의 타투이시 섬에서 홍합들을 잡아먹었기 때문에 걔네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죠. 홍합이 뭔 죄가 있을까요? 봅시다. 자, when the sea star were removed, 즉, 즉 그 불가사리들이 이제 사라졌을 때라는 얘기죠. The number of mussels, 자, 뭐냐, 뭐 그 홍합의 숫자들이 increased greatly, 아주 어마무시하게 늘어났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the mussel took over the island, uh, took over the area and left little room for other species. 그렇죠. 이게 뭔 일이 생겼다? 그렇죠. 그 홍합들이 took over, 장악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지형을 장악하고 left, 남겨두었다. little room 했다는 얘기죠. 이게 작은 영 공간을 남겨놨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부정의 의미로 사용이 됐겠죠. 부정적 의미.
거의 뭐란 얘기죠? 공간을 남겨두지 않았다는 얘기죠. For other species. 다른 종들을 위한 공간을 거의 남겨두지 않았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그냥 홍합 밭이 돼버렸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when the sea stars were present, however, the ecosystem where they lived remained uh, properly balanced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sea star들이 다시 불가사리들이 이제 뭐라는 얘기죠? When where uh, were present, 거기 이제 존재했을 때, 하지만 하지만 거기 불가사리 존재했을 때, however는 그냥 맨 앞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The ecosystem, 그 뭐냐, ecosystem, 어떤 ecosystem? 이제 관계부사로 수식해주고 있게 됐죠. Where they lived. 그들이 살고 있던 뭐란 얘기죠? 그 생태계가 remained 뭐라 remained properly balanced, 적절하게 뭐란 얘기죠? 균형이 잡힌 채로 유지되었다, 남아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한 종이 너무 막 득세를 하면 안 되겠죠. 적절하게 수를 감소시켜 줘야지만이 다른 애들도 살 거지 살 살게 되겠죠. 그렇죠. 자, many species could live well together. 그래서 많은 종들이 뭐라 얘기죠? 서로 같이 잘 살, 살게 되었다라는 얘기죠. This is why, 이것이 이유이다라는 얘기죠. 앞에 이런 것들이 이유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 결과 뭐다? He called a purple sea stars a keystone species. 그 사람이 뭐라는 얘기죠? Purple sea star를 그 자주빛 뭐라는 얘기, 자주색 그 불가사리를 뭐라고 불렀다? Keystone species라고 불렀다. 핵심 종이라고 불렀다라는 얘기 되겠죠. Call A B, 즉 요게 목적어, 요거가 뭐가 된다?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오형식 구조가 되겠죠. 호스트가 얘기를 하죠. So keystone animals eat other animals, right? 되겠죠. 그러면은 이 핵심 종들은 뭐라는 얘기죠? 다른 동물도 잡아먹지 않느냐? 그렇지 않느냐? 한 얘기가 되겠죠. Yes, 그렇다. 그렇죠. But not always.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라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 문장 살짝 별표 쳐볼까요? 자, not just meat, uh, not just meat-eating animals, but also plant-eating animals can be keystone species가 되겠죠. 자, meat eating, 고기를 자, 먹는 육식동물이라는 얘기죠. 고기를 먹는, 잠시만, 육식동물뿐만 아니라 not just but also, not a but also, not only but also랑 똑같은 거예요. 자, 고기를 먹는, 자, 육식 동물뿐만 아니라 plant eating, 그러니까 식물을 먹는, 그러니까 채식, 초식 동물이죠. 초식 동물들 또한 can be keystone species, 자, 핵심 종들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Elephant, for instance, uh, for instance, played this role in Serengeti Plains of Tanzania. 자, 예를 들어서 저 뭐냐, 코끼리들이 play this role, 이런 역할을 한대요. 어디에 있는 코끼리? In Serengeti Plains of Tanzania. 그 탄자니아에 있는 세렝게티 평원에 있는 코끼리들이 이런 역할을 한대요. 자, plant, 아, elephants eat small trees on the plains. 그렇죠? 이 코끼리들이 작은 나무들을 먹는데요. On the plains. 즉 평원에 있는 작은 나무들을 먹어 치운대요. 왜 때문일까요? Because they are able to knock up, uh, knock over the trees and pull uh, uh, pull the roots out. Elephants prevent uh, the trees from growing big and taking over the area. 그렇죠? 나무 뭐냐면요. 걔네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걔네들 이제 코끼리들이죠. 코끼리들이 knock over, 자, 쉽게 말하면 잡아때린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나무들을 이제 쓰러뜨리고 pull over the roots out, pull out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잡아 뽑는다는 얘기죠. 그 나무들 뿌리들을 뽑기 때문에, 뽑아서 코끼리들이 뭐 한다 이제 prevent A from ing. 이거 되게 중요한 구문입니다. 이건 여러분 무조건 서술형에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prevent the trees from, 자, 나무들이 from ing 하는 걸 막는다 라는 얘기죠. 뭐 하는 걸 막는다? growing big, 크게 자라는 것을 막는다. 크게 자라고 taking over the area, 그 지역을 장악하는 것, 그 지역이 나무로 확 뒤덮이는 것을 막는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거기에 나무들이 많이 자라면 뭐 좋은 거 아닌가요? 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근데 너무 많으면 또 문제가 되겠죠. 너무 많으면은 많은 동물들이 또 삶의 터전을 잃겠죠. 평야에서 살아는, 살아야 되는 동물들도 있으니까 아니 되겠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 건데 사실 별 내용 없습니다. 이제 중간중간에 쓸데기 없는 말들, 되게 뭐 별로 이제 이 쉽게 말하면 시험상 중요하지 않은 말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분량이 조금 약간 많아 보이긴 하지만은 뭐 지금 한 우리가 강의지가 한 찍은 지 한 이십 분 정도 됐죠. 그래서 오 과는 딱 두 부분 정도로 그냥 전반부 후반부 정도로 나눠서 공부를 할 건데 말씀드렸습니다. 일단은 이 지문 자체가 이제 대화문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뭐 예를 들어 뭐 주제 뭐 빈칸 추론 뭐 이런 걸 내기에는 좀 그렇죠. 사실상은요. 대화문을 가지고 이제 모의고사 형태로 내기에는 조금 부족한 감이라든가 좀 억지스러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어법과 서술형 문제라고 하는 것들을 좀 여기서 좀 생각을 좀 해, 해 주시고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 공부를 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문장들은 제가 전부 다 뭐냐 이 기본적으로 형광펜 쳐, 형광펜 칠 해드렸으니까요. 일단 최소한 고문장들 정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좀 눈여겨서 많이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시면요 오늘 오과의 첫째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